카톡으로 선물하는 방법이 궁금하시다고요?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방법, 친구 목록창에서 선물하기. 먼저 화면 하단 맨 오른쪽 점 3개로 표시된 더보기 아이콘을 선택해주세요. 여기서 선물하기 아이콘을 찾아 눌러주면 선물하기로 들어갈 수 있어요. 상황에 맞는 추천 선물을 골라보세요. 두 번째 방법, 생일인 친구에게 선물하기. 카카오톡에선 생일인 친구들을 표시해주는 기능이 있는데요. 이 친구들에게 바로 선물할 수 있어요. 생일인 친구의 프로필 옆에서 선물하기 아이콘을 선택하면 바로 선물 가능! 당일 생일인 친구뿐만 아니라 친구의 생일을 확인해보세요를 선택하면 이미 생일이 지난 친구, 앞으로 생일이 다가오는 친구에게도 선물할 수 있으니 활용도 good! 세 번째 방법, 대화 중 친구에게 선물하기. 친구와의 대화창에서 화면 하단 텍스트 박스 왼쪽에 플러스 버튼을 선택해주세요. 여기서 선물하기 아이콘을 선택! 바로 선물하기로 들어갈 수 있어요. 지금까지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진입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. 참 쉽죠?